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요번에 연식 변경된 싼타페, 그 중에서 하이브리드 모델 요 친구의 가장 기본 등급인 익스클루시브의 옵션 구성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싼타페는 기본 등급 익스클루시브, 중하위 등급인 프레스티지, 가성비 등급인 H픽, 최고 등급인 캘리그래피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익스클루시브가 깡통이긴 하지만 싼타페 급이 있기 때문에 옵션 구성이 나쁘진 않습니다. H픽이 가성비야 하기에는 또 차값이 실구매가 기준 거의 600만원에 육박하게 바뀌기 때문에 오늘은 제일 저렴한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어떤 구성을 갖고 있을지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익스클루시브의 기본 차값은 5인승 기준 개별 소비세 인하, 하이브리드 할인 100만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싹 다 더한 실구매가는 4220만원 정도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6인승은 여기에 110만원, 7인승은 70만원 정도가 실구매 가격 기준 추가가 된다. 익스클루시브의 기본 구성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엔진은 모터와 함께 235마력, 37.4토크, 복합연비는 리터당 15.5km 정도, 변속기는 6단, 현대기아차 중에서 제일 좋은 방식인 RMDPS 조향 방식, 기본으로 10개의 에어백, 에어백이 터질 정도의 사고 시 제동을 최대한 도와주는 다중충돌 방지 자동제동, 기본으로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 교차로 대향차와 정면 대향차까지 인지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앞 차량을 인지해서 알아서 가다서다 하는 스마트 크루즈, 내비게이션도 기본이기 때문에 고속도로의 곡선 구간, 카메라 단속 구간에서도 알아서 감속을 도와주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들어가면서 차로 중앙을 조금 더 잘 지키면서 달린다 보시면 되고, 주행할 땐 후측방의 차량을 경고만, 출차할 땐 사고 위험 시 제동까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차량이 접근 시 내리지 말라고 문까지 잠궈주는 안전하차 보조, 레이더 타입으로 똑똑하게 탑승자나 소지품을 인식하는 어드밴스드 후석 승객 알림. 약간 B급 친구들은 센서 타입으로 들어가서 맨날 삐약삐약 울리는데 레이더 타입은 정확하다. 그리고 전류 타입으로 핸들을 잡고 있는지 감지하는 기능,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압력 방식이 있고 돌리는 방식으로 인지하는 방식이 있고 이렇게 전류 타입이 있다. 전류 타입이 제일 깔끔하다 보시면 되고요. 각종 경고가 뜰 때 핸들에 부르르 진동을 주는 친구. 다만 진동이 좀 불친절한 거 보니까 모터가 좀 큰 게 들어가지 않았을까. 에어백을 까보면 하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하얀색 반사판 타입의 LED 헤드램프, 기본으로 개벽다구 모양의 테일 램프가, 다른 차량들은 대개 추가 옵션 구성으로 스타일 패키지에 낑겨 넣는 K8, 소나타 그런 친구들에선 꽤 비싼 옵션에 낑겨 넣는 dynamic welcome light, 차량에 다가가면 나를 반겨주는 기능이라 보시면 되고, 기본으로 축구공 모양의 18인치 휠이 들어가며 무려 앞유리 1열과 2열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싼타페가 독보적입니다. 다른 차량들은 기본으로 전면만 혹은 1열까지만, 등급을 올려야지 후열까지 그렇게 들어가지만 싼타페는 모두 다 기본으로 넣어준다. 요거는 굉장한 장점. 그리고 열선 가죽 핸들, LED 실내등, 기본으로 12.3인치 계기판 클러스터, 요것도 다른 차량들은 대개 추가 옵션 구성 패키지고요. 독특한 양방향 멀티 콘솔, 대개 다른 수입 차량들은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이렇게 열렸었는데 싼타페는 독특하게 앞 뒤로 열리죠. 기본으론 살짝 아쉬운 인조가죽 시트, 운전석의 허리받침대와 전동 시트, 1열의 열선 통풍 시트, 기본 등급이지만 통풍 시트가 2열 열선, 2열 폴딩, 각도 조절, 2열 시트, 슬라이딩도 가능하고 버튼 시동 스마트 키, dual full auto 에어컨, 무려 전 좌석에 기본으로 끼임 방지 윈도우, 요것도 다른 SUV들 중간 등급 이상 가야지만 들어가는 친구인데 싼타페는 전부 다 기본이다. 그리고 오토 홀드 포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220V 인버터, 무선 충전기 1개, 지문 인증으로 시동을 걸거나 프로필 로그인을 하거나 카페이 결제를 할 수 있는 기능, 뒷차의 눈뽕을 막아주는 ECM 룸미러, 요즘에는 다이어트를 해서 이렇게 쌈뽕하게 들어간다. 하이패스는 상단에 들어가거나 이 하이패스로 들어가는데 디스플레이도 12.3인치 풀 사이즈로 들어가면서 순정 내비 있고 블루링크 있고 아까 설명드린 이 하이패스, 차량 내 등록만 해도 하이패스를 사용할 수 있는 기능. 하지만 스피커가 제일 아쉬운 일반 6개가, 차 덩치를 생각하면 8개는 넣어줘야지. 그리고 후석이 잘 때 후석의 스피커만 꺼주는 후석 취침 모드, 일열 음성인식 기능, 요 정도가 실구매 가격 기준 4,220만원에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기본 등급이지만 각종 안전 사양, smart cruise, LED head tail lamp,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이렇게 옛날 싼타페로 치면 각종 소재적인 부분 빼고는 거의 준풀옵션에 가까운 깡통이 맞나 싶은 싼타페인데, 굳이 따지자면 천연가죽 시트 없고 around 모니터 없고 뭐 그 정도가 아쉽긴 한데 나머지 구성들은 내가 기존에 최신형 차량을 타다가 요거로 넘어갈 거야 해도 불편함은 없는 구성. 기존에 연식이 있던 차량을 탔어, 한 세대 전, 두 세대 전 다른 차량들 탔어, 다른 브랜드 차량을 탔어 하는 경우에는 옵션 구성이 기본 등급도 훌륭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흰색과 물 빠진 껌 색깔인 사이버 세이지 펄, 물 빠진 도라에몽 Pebble Blue Pearl, 요거는 도로에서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선택하는 순간 그냥 차값 한 300-400 정도 날아가지 않을까요? 요 Ocado Green Pearl, 요거는 한 대 본 것 같아요. 그리고 Earthy Brass Metallic Matte, 무광 오렌지색, 요것도 한번 본 것 같고, 쥐색, 검정색 요렇게 있는데 도로에서 빠글빠글하게 보이는 건 거의 흰색과 검은색이죠. 쥐색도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요 싼타페는. 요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옵션 값이 화이트 펄만 8만원 있죠. 하지만 사실상 검정색을 선택하면 플러스 50만원짜리 옵션, 쥐색을 선택하면 플러스 100만원짜리 옵션, 이런 독특한 컬러를 선택하시면 플러스 200만원 이상의 옵션이라 보시면 되고요. 엥? 왜 200만원 이상이죠? 그거는 이제 차량 팔 때 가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그냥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흰색이 여러분들의 나중에 지갑을 지켜줄 수 있고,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세차기도 빡세요. 그냥 대충 닦아도 대충 깨끗해 보이는 흰색이 개인적으로는 좋더라고요. 물론 검정색 관리만 가능하면 요만큼 멋있는 게 또 없죠. 그리고 인테리어는 불쌍하게도 블랙 한 가지밖에 없다. 다른 색상을 원해? 그럼 등급을 올리던가, 요런 현대의 무언의 압박. 추가 옵션 구성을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45만원 상당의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캠2와 증강현실 내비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고요. 팰리세이드는 지금 빌트인캠2 플러스까지 들어가고 있죠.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어떤 차종이 빌트인캠 3를 먼저 달고 나올지 그거는 궁금하긴 한데 아마 그랜저이지 않을까. GV80 신형이 나오게 된다면. 그리고 다음은 99만원 상당의 와이드 선루프로 다른 차량들과 다르게 1열에 1개, 2열에 1개 카니발처럼 들어갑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아니고 roof rack과 함께 들어가는데 roof rack은 키높이 깔창의 역할도 하고 상위 등급에 가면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기도 한다. 그리고 다음은 20만원 상당의 동승석의 전동 시트로, 저는 잘 몰랐는데 뭐 운전은 내가 하니까 동승석 전동 시트 유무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20만원 정도면 어떤 옵션이냐, 기본 구성으로 넣기에는 또 차값 살짝 올라가니까 추가 옵션으로 싸게 던질까, 요렇게 만들어준 미끼용 옵션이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은 무려 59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와, 진짜 다른 차량들은 이 패키지 저 패키지에 죄다 뭉탱이로다가 낑겨 넣는 친구인데 싼타페는 정직하게 무려 기본 등급에서도 선택할 수 있게 해줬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상위 등급에서도 동일하게 선택을 해야 되고요. 요거는 기본 등급이지만 권장드리고 싶은 옵션. 어차피 순정 내비 있지, 스마트 크루즈 있지, 헤드업까지 있다면 내가 기존의 게임 같은 걸 할 때 3D, 4D 영화 볼 때 멀미를 많이 느껴, 요런 양반들은 한번 시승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 멀미 그게 목미 하시는 분들은 선택했을 때 전방 주시를 돕고 가지각색의 정보를 보여주기 때문에 전방 주시를 도와 정말 편리하긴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119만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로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측방에도 주차 센서, 기본으로는 앞뒤로 있었죠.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제가 제일 편하게 썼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스마트 키로 차량을 앞뒤로 넣었다 뺐다 하는 건데 이제 구도심 가면 주차장이 너무나도 좁아요. 주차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싼타페가 또 워낙 커져서. 하지만 요럴 때 스마트 키로 요리요리하면 원격 시동 버튼 눌러서 딱 켜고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차가 스멀스멀 앞으로 나왔다가 뒤 누르면 스멀스멀 들어갑니다. 아무튼 주차에 애로사항이 많아 하시는 분들은 선택했을 때 후회될 건 없겠죠. 서라운드 모니터도 나는 주차를 잘해서 안 긁어먹어, 요런 양반들도 살다 보면 필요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되팔 때도 충분한 값어치가 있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윗등급에서도 추가 옵션 구성이다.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리고 다음은 45만원 상당의 플래티넘으로 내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이 스마트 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2 듀얼 무선 충전, 요거는 상위 등급부터는 기본이고요. 디지털 키는 내가 내 가족들에게 차 키를 많이 건네줘야 돼. 아니면 이 차를 이 사람 저 사람 다 타 한다면 아마 한 15개까지 연결이 될 겁니다. 스마트폰 요거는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150만원 상당의 베스트 셀렉션으로 방금 그 무선 충전 패키지와 around 모니터 패키지를 합쳤는데 164만원짜리를 네고에서 150만원에 준다. 무선 충전과 디지털 키를 거의 30만원에 줄게, 이런 느낌인데 요것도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킹 어시스트, 전동 시트 세 가지를 추가해서 알아보자면 하이브리드 할인 100만원, 등록 지역은 뭐 상관없고 취득세 및 부대 비용은 332만원 정도, 여기에 개별 소비세 인하, 하이브리드 할인 100만원, 취득세 및 기타 비용 다 더하면 실구매가는 4,430만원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방법은 할부나 일시불 렌트 리스 선택하시고 개인이라면 할부나 일시불 쪽이 맞을 것 같고 지역 선택하셔서 문의사항 보내주시면 전국 각지에 있는 담당자분들께서 견적과 서비스, 현금 payback 이런 거 말씀을 주실 수도 있으니까 집 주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 한번 받아보시고 2차 어때 카잘 어플을 통해서도 견적 한번 받아보시고 꼼꼼히 비교해서 진짜 비싼 재산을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꼼꼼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4,160만원을 전액 할부 시 3% 중반 금리 기준 36개월에 약 122만원, 60개월에 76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63만원, 36개월에 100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71만원, 60개월에 44만원, 선납금을 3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26만원, 36개월에 42만원, 24개월에 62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